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타벅스 라떼 한 잔으로 세계 경제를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라떼 인덱스입니다. 나라별 라떼 가격을 비교해 물가와 구매력 차이를 보여주는 지표죠. 라떼는 어디서 마셔도 비슷합니다. 커피, 우유, 거품. 하지만 가격은 크게 다릅니다. 이 차이가 바로 각국의 물가 수준과 화폐 가치 그리고 임금의 차이를 드러냅니다. 이천이십사 년 데이터를 보면 가장 비싼 나라 중 하나는 스위스. 라떼 한 잔이 칠 달러가 넘습니다. 덴마크, 홍콩, 마카오도 오 달러 이상으로 비싼 편입니다. 반대로 터키는 일 달러대, 인도는 이 달러대에 불과합니다. 미국은 평균 삼 달러 중반, 한국은 사 달러대, 일본과 호주, 캐나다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커피 문화 때문이 아닙니다. 국제 원두 가격, 환율, 현지 인건비와 임대료 같은 요소가 모두 영향을 미칩니다. 최근 브라질 가뭄으로 원두 가격이 급등했고, 미국은 브라질산 커피에 고율 관세를 부과하면서 가격 압박이 커졌습니다. 흥미로운 건 지난 십 년간 스타벅스 가격은 삼십구 퍼센트나 올랐다는 점입니다. 이는 일반 물가 상승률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한국도 불과 몇 년 사이 아메리카노가 사천 원대에서 오천 원대로 올라왔죠. 라떼 인덱스는 단순히 커피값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나라의 지갑 사정을 보여주는 창이자 여행자가 현지 물가를 가늠하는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라떼가 비싼 나라라면 밥값, 교통비, 집세도 비쌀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라떼가 저렴하다면 생활비도 상대적으로 부담이 덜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지표 하나로 모든 걸 설명할 순 없습니다. 임금 수준, 세금, 소비 습관 같은 요소는 반영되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커피 한 잔으로 세계 경제의 격차를 직관적으로 보여준다는 점에서 여전히 흥미롭고 유용한 지표입니다. 여러분은 스타벅스 라떼 한 잔을 사기 위해 몇 분을 일해야 하나요? 댓글로 알려주시고 앞으로도 쉽고 재미있게 글로벌 이야기를 전해드릴 글로뷰 삼백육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